저 요번에 숙제 나간 문제 중에 십사 번 문항 같이 한번 봅시다. 자, 어느 도시에 하루 동안 여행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데, 자, 뭘 하기로 했냐면은 점심 식사, 저녁 식사, 박물관 견학, 유람선 탑승을 포함해서 모두 여덟 가지 계획을 포함, 계획을 하고 있대요. 여덟 가지가 있어요. 그 여덟 가지가 있는데 뭘 하라 그랬냐면은 어, 박물관 견학은 점심 전에 할 거고요. 유람선 탑승은 저녁 이후에 할 거예요. 그럼 일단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. 박물관 견학이 점심 전에, 그 다음에 유람선 탑승은 저녁 이후. 그러니까 박물관 견학, 점심 식사, 저녁 식사, 유람선 탑승. 요거는 요 순서를 지켜달라는 얘기죠. 그럼 여덟 개의 예, 나열을 하는 것 중에 이 네 개는 순서가 있는 거죠. 뭐 저녁을 점심 먼, 점심보다 먼저 먹을 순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사 팩 이렇게 됐겠죠. 갖고 쓴 뜻 쓰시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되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? 근데 여기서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은 점심과 저녁 사이에 네 가지 활동 중 적어도 한 가지를 하래요. 아, 적어도. 그럼 안 하는 걸 뺄게요. 됐죠? 그럼 점심 저녁 사이에 아무것도 안 하려면 점심과 저녁이 이웃하고 있으면 되죠. 그죠? 그러면은 여덟 가지, 즉 하나, 둘, 셋, 넷, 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이 있는데 얘네들 중에 얘네들은 이웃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순서를 또 지켜줘야 돼요. 그죠? 음, 그러면은 전체 이웃했으니까 요거들은 한 묶음으로 묶습니다. 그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묶음을 나열하려고 하는데, 근데 얘네들은 요 순서를 지켜주면 되죠. 삼 팩을 빼면 요건 보세요. 점심과 저녁 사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거를 빼라 이런 얘기입니다. 요거를 빼면 답이 나오겠지 이런 얘기예요. 의외로 쉽죠?